이제 우리 행정에서 또 시민단체 그리고 여야의 국회의원 그리고 또 학계 또 언론계 6분을 모시고 말씀을 나누니 되게 좀 정리를 하자는 측면에서 각 여러분에게 주제 발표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리고 그 주제에 맞게 자연스럽게 토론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김보금 소장님, 답답한 새만금, 갑갑한 미래 <laughs> 이런 제목으로 발제를 좀 하시겠습니다.
네, 8명의 대통령을 거치면서 세월로 보면은요, 길 잃고 헤맨 새만금 사업이 아까 이제 여러 가지 실질적인 뭐 기본계획은 2011년도 시작이 됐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냥 통상적인 일부 도민들이 봤을 적에는요, 이게 32년의 이 세월은요, 굴곡의 시간이고 복귀해 보면 전라북도에만 오면 모든 대통령들이 정치인들이 새만금을 가지고 희망 고문과 정치 노름을 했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만금 사업은 명확하게 말하자면 국가 사업이지 우리 전라북도 사업이 아니라고 계속 그 얘기를 하고 계세요. 하시는데 또 현재 새만금 위원장도 현재 한덕수 국무총리가 맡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새만금 계획의 전면 이 계획을 갖다가 다시 재개편하라. 이 부분은 결국은 정부에서 하는 행위이지 전라북도에서 요청한 것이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게 이제 각 대통령들이, 8명의 대통령들이 새만금과 관련돼서 어떤 이야기를 했는가 저도 자료를 보면서 살펴봤더니 조기 완공, 특별법, 비농지 확대 조성, 뭐 이런 달콤한 이런 메시지로 어떻게 보면 표심만 자극하고 때리면 떠나시고, 그래서 이 수질 어떤 갯벌이라든지 이런 부분만 심각하게 그 훼손한 상황이다. 근데 최근에 와서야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차전지 특화단지라든지 뭐 새만금의 그 동서남북 도로 완공, 또 여기다가 이제 국제공항까지 우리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힘 받으면서 아, 이 뭔가 좀 되려고 하네, 으쌰으쌰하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잼버리가 터지면서 그 이유 하나만으로 정운찬 의원님께서 8월 1일 날 대통령께서 여기 오셔가지고 새만금 미래에 대해서 정말 막 대단한 지시를 하고 선언을 하셨다고 가셨는데요. 어떻게 잼버리 하나 잘못됐다고 해서 새만금 사업 예산을 깎는 행위는 저는 초등학생도 하는 그런 유치한 찬란한 그 자체라고 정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국가사업 중에서요, 이렇게 장기간 이렇게 완성하지 못한 사업이 있는지 한번 말씀을 한번 저 의원님도 좀 해주시고요. 또 이 전라북도가 이 행위가 정부가 전라북도 도민들을 갖다가 국민이라고 생각하는 건가?
난 이런 생각도 언뜻 해봤어요. 해봤고요. 결국은 이제 우리 의원들께서 막 답답하고 분노도 있고 뭐 삭발도 하고 저도 저 도민들 선언식에 나가서요. 집회도 갔다 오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지금 삭감된 예산금 예산이 100% 살릴 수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지 그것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그 1년 정부 예산의 규모가 정해져 있는데 깎인 새만금 예산을 살리려면 다른 지자체 예산을 가져와야 된다고 저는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여기 우리 신의원님 군산거 예산 줄여가지고 새만금에나 넣자. 무주 장수 저기 도의원 안우영 의원 거, 아 우리 거 잘라가지고 넣어라. 아니면 국힘에 있는 다른 당 의원들이 우리 거 잘라다가 우리 거 예산 줄여다가 새만금에 넣자. 이렇게 할 여당의 의원들이 누가 있냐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참 어려운 상황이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다음에 요즘 공무원들이나 시민단체나 여러 가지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는 이런 그 단체들에서 하는 얘기들이 뭐냐면 내년도 예산 다 깎겠다고 지금 난리예요. 뭐 먹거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 건전 재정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것도 가능할 것인 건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 기회에 잼버리가 전라북도에서 잘못했대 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 새만금이 덧붙이면서 우리 도민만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 전체가 새만금에 대해서도 전라북도 도민에 대해서도 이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자초한 행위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화병에 걸리고 있어요. 막 자다가 벌떡 일어나면은요, 아, 난 전라북도 사람인데 내가 왜 이렇게 대접을 받아야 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쓴소리를 하시라고 했는데요. 여기 이제 도에서도 오셨고 정치권도 오셨는데요. 좀 불편하시겠지만 잼버리를 앞두고는, 오늘 잼버리 이야기는 아닙니다. 근데 앞두고는 1차적으로 정부와 조직위의 잘못이라고 또 이야기가 되고는 있지만 1년 전부터 계속해서 지난 4월 달, 5월 달에 우리 그 각 3사의 방송에 보세요. 기자들이요, 장화 신고요, 거기 현장에 가가지고요, 인터뷰하면서요, 장화가 안 빠져가지고 이러면서 이렇게 생겼다가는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계속 문제 제기를 했어요. 했는데 아까 뭐 그 땅을 어떤 방으로 바꿔야 되냐, 어쩌야 되냐 이런 이야기를 나왔는데, 아니 저는 제가 생각할 때요, 1년 6개월이나 세월이 주었다라고 하면 이렇게 집주인이 손님을 환대하는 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까지 준비를 못했을까, 이런 이야기도 좀 하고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화장실, 샤워실, 식사 문제, 해충 문제, 폭염, 물빠짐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렇게 해도 더 세월이 갔어야 되는 건가, 왜 그런 거 못했는지 도에다가 좀 묻고 싶고요. 오늘 이제 두 분의 국회의원님 나오셨는데요.
호남 출신 대통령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8번의 정권을 하면서 우리 여당이 정권을 잡은 것도 4번, 5번 되죠? 4번 정도나 됩니까? 이런 중에 잼버리 이번 문제가 터진 것이 컨트롤 타워가 없었기 때문에 소통이 안 돼서 이런 문제가 갔다. 예산이 제대로 안 됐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지만 이 33년 새만금 사업 기간 동안에 어떤 정치인들, 어떤 단체장들이 목숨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이 전라북도를 위해서 내가 끈질기게 새만금 문제에 매달리고 이걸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이랬던 사람들이 누가 있는지 추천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정운천 의원 그때부터 현장에 계셔서 하셨다고 그러는데요. 저는 정말 도민의 입장에서는 이런 안타까운 말을 전달할 수밖에 없다. 전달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정치권에서 먼저 소장님의 의견 내지는 질문에 대해서 좀 답을 좀 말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할까요?
네네.
네네. 새만금이 뭐 어쨌든 간에 그동안에 개발이 잘 안 되고 진척이 잘 안 되면서 뭐 우리 도민 상대로 희망 고문을 해왔다. 공감합니다. 그런데 저는 좀 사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기 전까지만 해도 설마 이렇게 다 어느 정도 지금 진도가 나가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브레이크를 걸진 않을 거다. 최소한 예산이 전폭적으로 늘진 않지만 최소한 문재인 정부 수준에서만큼 유지될 수 있을 거다. 사업이 중단되지 않을 거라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예.
저는 지난 8월 2일 날 개영식 하기 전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군산에 오셔가지고 그 LS그룹 1조 8천억 투자 협약식이 있는데요.
네네.
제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화가 나더라고, 그 자리에 있는데. 첫 번째 이 개영, 그 우리 투자 협약식의 형식도 매우 정파적이었습니다. 처음 드리는 말씀인데 그날 민주당 국회의원들 저 혼자 초대받았습니다. 혹시라도 초대받고 못한다 싶어서 우리 한병도 도당위원 전화해봤어요. 너 혹시 도당위원장님 청와대 대통령실에서 참석 요청 받은 적 있습니까? 했더니 전혀 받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날은 어떤 분들이 오셨냐면 우선 우리 정운천 의원 오셨고요. 국민의힘으로 가신 이용호님 오셨고요. 그리고 국민의힘 도당위원장 이하 전라북 도내 지역위원장도 다 오셨어요. 당협위원장님들. 제가 생각하기에 이게 뭐지? 이게 국민의힘 행사가 아니라 지역의 중요한 투자 협약 자리인데 그래도 지역 국회의원들이 먼저이지 않겠습니까? 입법기관이잖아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일절 말 안 했습니다. 그래, 좋아. 지역이 개영식이 잘 되고 잼버리 잘 마무리하고 더 나가서 지역에 새만금 사업만 진도 잘 나간다 한다면 아휴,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윤석열이 대통령이야 하고 넘어가야 있습니다. 또 그날 그 연설을 했는데요.
투자협약식에서 축사 기념사를 하셨는데 제가 기억나는 게 첫 번째, 현대중공업 재가동도 본인이 임기 대통령이 되면서 잘 됐다는 겁니다. 기업이 새만금 2차 전지에 2차 소재 기업들이 새만금지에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것도 본인이 대통령이 잘 됐답니다. 그렇게 성과는 본인 몫인 거고 잘못된 것은 전부 다 전 정부 탓하거나 또는 전라북도 탓하거나 이런 거거든요, 결과적으로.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논평을 안 냈어요. 왜? 이유는 그래, 지역을 위해서 대통령이 온 거고 대통령이 와서 지역을 위해서 새만금 미래를 위해서 투자 열심히 하겠다, 도와주겠다 이런 말씀 하셨으니까 제가 말을 안 했던 건데요. 결과적으로 뭐냐면 생색내는 자리에 나타난 거고 잘못되면 모든 책임들은 대통령의 책임이 아니라 정부의 책임이 아니라 <laughs> 약한 사람들, 이번에는 전라북도가 약한 게 된 겁니다. 약한 세력이 된 거죠. 전라북도 책임을 전가하는 거. 이런 행태 갖고는 실제 지금 도민들을 어찌 보면 제가 자존심 엄청 상하는 건데요. 아까 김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전라도민을 사기꾼 취급했다니까요.
국민이 아니요.
뭔 잼버리를 예산을 따기 위해서 잼버리를 새만금 예산 확보하기 위해서 잼버리를 이용해서 돈을 갖다 썼다고요? 잼버리하고 새만금 사업은 매년 계획에 의해서 MP에서 진행했던 사업이에요. 근데 이걸 국민의힘 의원들이 발언하고, 그래서 내가 저번 주에 그랬어요. 의원님 삭발하시라고. 의원님도 항의 좀 하시라고. 전라북도 예전 깊으신 국민의힘 내에서는 가장 전라북도 예전 깊으신 의원님이시니까 저번 주에 삭발 좀 하시라고 그랬다니까요.
이 정운천 의원님이 전북을 위해서 호남동행까지 가동시키면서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 정말 예 이렇게 노력하신데 네네 네.
이게 네. 아니 제가 죄송한데요. 마무리 이게 그런 말씀 하시니까 우리 정운천 노력 많이 하셨죠.
예.
저는 인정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우리 김관영 지사님이 취임한 이후에 도정에 출마한 이후에 우리 명예도민을 여러 번 했어요.
그렇죠. 예, 예.
모셨는데 지금 당장 예산 깎은 추경호 부총리도 전부 명예도민 맞죠? 뭡니까 이게?
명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정운천 의원님도 이제 이게 그
지금 막 우리
삭발하시라고요?
국민의힘 의원이시지만 저는 존중합니다. 국민의힘 의원이 저하고 정치적 색깔이랄지 정치적 지향점이 다르지만 전북에 대한 애정은 저보다 훨씬 높은 분이라고 인정해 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시기에서만큼은 재선 국회의원으로서 국민의힘 내에서 좀 주장도 하시고 예산 복원을 위해서 좀 삭발을 하시고 그러시기 바랍니다. 네.
동의합니다.
네.
<laughs>
아니 근데 그거 하나는 정정할게요. 문재인 정부 때 저 전북에 와서 행사를 해도 저 한 번 초청받은 적 없습니다.
6번을 다녀가셨어요.
아예 한 번도 초청 안 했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예.
제가 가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신영대 의원이라도 초청했구만. 그거는 아니 잠깐만. 그거는 좀 화가 나시더라도 또 그거하고는 싸움이 벌어져.
예.
그러니까 그거는 좀 화를 좀 더 두고 답답하고 갑갑하다 하는 말씀 공감합니다.
근데 그 원인이 잼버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원인이. 어쨌든 잼버리는 우리는 다르다. 새만금과 달리 봐야 된다. 근데 그쪽은 하나로 본지도 모르죠. 그러면 이제 이 원인을 따져봐야 되는데, 우리 전라북도에 지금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은 30년 동안 있으면서 어떤 문제가 터지면 그 문제의 원인을 따져서 반성할 거 반성하고 책임질 거 책임지고 앞으로 나아갈 거 나가야 되거든. 지금 보세요. 이번에 사고 터진 그 화장실 문제가 조직이 30억 이하는 사무총장 책임이에요. 조직위 사무총장. 30억 이상은 잼버리 조직위원장 책임입니다. 전라북도 책임 200억은 거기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러면 조직위 사무총장이 누군가가 책임을 확실하게 물어봐야 되고, 그다음에 조직위원장, 그다음에 조직위원장은 여가부 장관하고 김윤덕 현재 국회의원이에요. 근데 김윤덕 국회의원이 국회의원으로 하면서도 하지만은 잼버리 연맹장, 잼버리 준비위원장, 잼버리 조직위원장까지 했어요.
6년을 하셨다 이 말씀이시죠? 예.
네, 그러면 이분이 7년 동안 집행기관 결재권자예요. 조직위원장. 그러면 여기에서 조직위 사무총장이 책임을 지고 또 조직위원장이 여가부 장관하고 또 우리 이제 김윤덕 의원이 책임을 져줘야 된다고요. 그리고 나머지 국회의원들이 삭발을 하고 투쟁하고, 그러면 김윤덕 조직위원장이 같이 삭발을 하고 투쟁하면요, 이게 엄부러져갖고 보리밥인지 쌀밥인지도 모른다고요. 중앙에서 볼 때는 책임질 사람 우리 책임졌으니 전북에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미안하다, 지원해주겠다, 이래 돼야 되거든요. 근데 아무 책임은 하나도 여기 없는 거가 되어버렸어요. 모든 거는 중앙정부 책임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 김관영 지사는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책임지겠다. 그런데 왜
그러니까.
아니 잠깐만요,
한 대를 맞아야 되는데 10대를 때리냐?
아니, 저도
예, 예,
잠깐만요.
논점이 틀어졌는데,
예, 조금 달라지는
저기, 아니 잠깐만요,
예.
부분이, 예, 네, 네.
의원님. 저기 사회자께서 지금 우리가 여기에 잼버리 사태 때문에 이 새만금 예산 삭감된 걸 이걸 잼버리 파행에 대해서 지금 논의하고자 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예, 전혀.
아니, 그러니까,
네.
아니고 새만금에 대한 미래를 이야기를 하자는 거잖아요.
잠깐만. 그러니까, 아니.
예,
아닌 게 제 이야기는 정운천 의원님 말씀이 맞아요.
예.
김윤덕 의원도 책임져야 되고 김관영 지사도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예, 예.
근데 오늘 이야기는 그렇다라고 하면 이 새만금 예산 삭감이라든지 계획 재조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잼버리가 터지기 전에 이 앞전에 문제제기를 정부에서 왜 안 하시냐고요. 왜 이제서 새만금이 터지고 나니까, 아니 잼버리가 터지고 나니까 지금 이 문제가 발생된 거잖아요.
아니, 이제 그 대목을 바로 여쭤보려고 하는
아니, 그 얘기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거예요. 예, 네, 네.
드리려고 그래.
잼버리 파행에 대해서 이 새만금 예산이 삭감되고 이 문제를 논의하고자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건 빠질 수는 없습니다,
아니니까
아니, 진짜
사실은. 근데, 예, 예.
조금 예.
제가, 예, 저도 좀 이제,
아니, 오늘 3시간이니까, 아니, 그 얘기 답변할게요.
예. 네.
그래서 원인을 정립을 해놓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새만금 예산, 새만금 미래 해야 할 거 아닙니까?
네.
하는데 다 덮어놓고 갈 수는 없다는 얘기죠.
아니, 잠깐만요.
그러니까 잠깐만요. 그래서 제 얘기는 전라북도의 책임을 면하고 완전히 책임의 소재를 분명히 하고, 그러면 잼버리 조직위 사무총장, 잼버리 조직위원장 책임이다 하고 딱 분리를 해야 돼요. 제가 보기엔 중앙에서 그렇게 분리를 해야 전라북도에서 요구를 할 수 있는 어떤 힘이 생기는데, 잠깐만요.
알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이번에 내가 대정부 질문에서 뭐를 얘기했냐면 아까 좋은 얘기했어요. 과연 이 새만금이 전라북도 정책이냐 국가 정책이냐. 근데 분명히 총리가 얘기하기를 새만금 정책은 국가 정책으로서 국가가 정책을 세우기 위해서 국가기관인 새만금 개발청을 만들었어요. 국가기관의 유일한 기관이 대한민국의 지방개발을 위해서 만든 기관이 새만금 개발청. 두 번째, 정책을 만드는 데는 다 돼 있어요. 국무총리가 위원장으로 각 부 7개 장관이 위원으로 있는 거기서 정책을 결정을 해요. 집행은 새만금개발청에서 하고. 전라북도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법적으로는. 그러면 혜택만 전북에서 입죠. 근데 이게 중앙에서 볼 때 이게 전부 전라북도 정책인 줄 알고 있다고. 이거 분명히 구분을 해야 된다. 구분을 해서 우리가 혜택을 입는 거지 우리가 정책으로 들어가서 감나라 콩나라 하는 등등은 우리가 결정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중앙정부가 결정하는 것이다.
예.
이걸 이번 기회에 분명하게 나눠야 합니다. 그게 나눠놓고 과연 우리 전라북도가 해야 할 일은 뭐냐. 근데 지금 개발청장하고 얘기해보면 모든 정책 결정이 도지사가 하는 것처럼 중앙에서 착각하고 있다 이거야. 근데 그건 아니니까 그러한 거를 이번 기회에 그런 구분도 하고 그 정리도 하고 그렇게 해나갈 수 있는 방향을 찾아야 된다.
알겠습니다. 그 신의원님 짧게 해주십시오.
그다음에
왜냐하면 다른 분들도 예 말씀하셔야 되니까.
예, 네, 짧게 얘기할게요.
예.
뭐냐면 오늘 그 토론을 진행되면서 전제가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잼버리 파행을 계속하고 잼버리 책임에 대해서 우리 김윤덕 의원님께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요, 이게 잼버리 책임 소재 토론을 깊게 해야 되는데 그럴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잼버리 파행과 새만금 예산을 깎은 것은 이건 절대 연결될 수 없는 사이라는 거예요. 근데 예산 깎은 거에 대해서, 삭감한 거에 대해서 앞으로 새만금 개발에 대해서 자꾸 잼버리의 파행 갖고서 우리 정운천 말씀하시고, 말씀 잠깐만요. 그러다 보니까 명분이 없으니까 정부에서도 잼버리 파행과 새만금 예산 삭감은 관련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얘기를 논을 쭉 우리 정운천님이 말씀하시고 보면 꼭 잼버리 파행은 파행 때문에 일정 삭감이 어쩔 수 없었다. 그리고 이걸 근거로 MP를 새롭게 그리는 게 어쩔 수 없는 거다. 이렇게 하시면 이건 이제 정말 우리 전라북도를 뭘 아끼는.
이게 지금 저희 새만금의 과거, 현재, 미래를 얘기하는데 이제 하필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면 잼버리 이후에 예산 삭감되니까 여기 지금 초점이 정치권으로 지금 쏠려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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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 국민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은 물론 우리 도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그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게 돈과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또 책임과 관련되기 때문에. 하지만 그 이외에 외적인 부분들도 많이 있기에 사실 오늘은 그 부분만 얘기를 너무 집중적으로 하지 마시고 다양한 분야에서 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
오창환 교수님, 예, 예.
이번 잼버리를 통해서는 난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우리 전라북도도 그렇고 이게 내 책임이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선장들이 죽을 때 너희들 다 내려라. 내 책임이다 하고 죽자. 이런 나라가 잘 되는 나라 아닙니까?
예.
이런 도가 잘 되는 도다. 그래서 저는 내 책임이다 하는 걸 좀 듣고 싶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는 네가 잘못했냐보다 어떻게 앞으로 협력을 해야 잼버리 같은 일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을 것이냐. 우리에겐 잼버리보다도 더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생에너지를 판을 깔아놨고 이걸 성공해야 되고 근데 RE100 단지를 시작해서 성공을, 이거는 사실 전라북도의 미래가 달린 일이거든요. 근데 거기도 역시 이것과 같은 파행이 지금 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 잼버리를 복귀해보면 이런 것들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답이 나올 수 있거든요. 사실 저희한테 중요한 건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앞으로 협력을 하고 책임을 분명히 나눠 가질 것이냐. 그러니까 저희가 보면 새만금청에 가보면 전라북도가 사실상 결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해요. 전라북도에 가보면 그건 새만금청 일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지금 RE100도 새만금 개발공사가 하는데 아유, 우리 하지만 이것도 사실 전라북도 아닐 거 아닙니까? 우리 전라북도 가면 이거 새만금 개발 <laughs> 이거 어떡하란 말입니까? 이 상태에서 우리가 잼버리 같은 일이 앞으로 이 중요한 일에 벌어지지 않는다는 법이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는 뜨거운 가슴을 충분히 우리가 가지고 확인했다. 우리 의원님들도 이렇게 열심히 가서 해주시고 이러한 우리의 어떠한 그 화남, 이거 좋은데 이제는 우리한테 뜨거운 가슴뿐만 아니라 차가운 머리도 필요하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뭐를 배우고 뭐를 고쳐야 전라북도가 우리의 목적은 전라북도가 어떻게 잘 살 것이냐, 그걸 잘 사는데 새만금이 어떠한 역할을 할 것이냐가 제일 중요한 것이고, 그걸 하는데 지금도 어떤 문제가 벌어지고 있는데 잼버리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고칠 수 있을 것인가. 사실 이것이 우리의 중요 과제가 되어야 됩니다. 이게 감정적으로 일을 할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논리적으로 일을 하자. 논리적으로 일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낼 수 없다. 그래서 오늘은 좀 우리 미래를 위한 <laughs>
예.
아니,
교수님 말씀이 이거예요. 우리 도민 입장에서 보면 생태적 가치든 어업의 가치든 갯벌의 가치든 우리 도민들의 도움이 돼야 되는데 실제로 도움이 되지 않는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 앞으로는 정확하게 정부와 전라북도의 구분을 두고 책임을 두고 이런 잼버리의 파행에 대한 또다시 실망감을 반복하지 않아야 된다는 현실적인 부분에 대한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이균형 국장님 말씀까지 듣고 저희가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여러 말씀 다 들었고 또 이 교수님께서 잘 지적해 주셨는데 저는 이 문제의 본질은 솔직히 지역을 바라보는 시점이라고 봅니다. 중앙정부에서 과연 지역을 뭘로 보는 건지, 과연 그 시점에 전북이 들어있기나 한 건지 이걸 묻고 싶고요.
중앙에서.
한마디로 지역이 우습고 만만하다는 거죠. 천덕꾸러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학사전을 찾아봤더니 업신여김과 푸대접을 받는 사람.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게 이런 시각이 거치지 않는다면은 이건 계속 반복되고 아무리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우리의 로드맵, 치밀한 계획, 또 어떤 이런 것들이 아무리 갖춰진다 한들 먹히지 않고 지역에서 아무리 지역 언론이 억울하고 진짜 이 예산 삭감에 대해서 울분을 표출하고 한다 하더라도 서울에서는 전라북도, 저희 새만금 쟤네들 잘못했는데 뭐라고 시끄럽게 이런 시각이거든요. 그래서 전부 중앙에서 바라보는 이제 지역에 대한 시선 이거부터 이제 바로 잡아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그 언젠가요? 새만금 대규모 그 예산 삭감됐을 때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발표를 했습니다. 2024년 국토교통부 예산안이 60조 6천억 원으로 편성됐다. 전년 대비 5조 원이 늘어났다. 자, 그래서 가덕도 신공항은 차질 없는 조기 개항을 위해 본격 건설에 착수하고 울릉공항, 백령공항 등 소형 공항과 대구 경북 신공항, 제주 제2공항 등 지역 거점 공항 건설도 추진한다. 새만금공항은 왜 빠졌을까요? 묻고 싶고요. 그래서 지역에서 어떻게 인식하는 시점들이 중앙에서 봤을 때는 한마디로 저희 이제 언론에 있지만은 지방방송 꺼라 이겁니다.
네. 이제 행정에 예 말씀까지 듣겠습니다.
저도 좀, 네. 저는 이제 말씀 듣고 보니까 이제 두 가지 어떤 모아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주체의 모호성. 그러니까 뭐 잼버리의 가장 큰 아마 패착의 원인도 주체의 모호성이 있거든요. 도대체 누가 주인인 거야? 이거에 대한 모호성이 있고, 분명히 법적으로는 여가부와 조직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새만금 사업도 분명히 이건 국가 프로젝트이고 새만금 개발청이라는 국가기관이 운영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라북도의 입지가 굉장히 모호한 입지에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 주체의 모호성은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지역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한 문제도 분명히 지적돼야 됩니다.
예.
전라북도가 대국민 사기극을 벌였다? 뭐 잼버리를 빌미로 해가지고 국가예산 SOC를 빨아먹는 빨대 역할을 했다?
뭐 잼버리를 통해서 뭐 지역을 발전시키자 하는 어떤 불순한 의도를 했다? 저는 이 말이 도민의 자존심을 뭉개는 말이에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예.
그러니 저는 볼 때는 예산을 회복시키기 전에 전제 조건은 분명히 이런 도민의 자존심을 뭉갰던 이 말들에 대해서 사과부터 하고 예산을 반영해야 도민의 마음이 회복이 돼요.
과연 중앙에서 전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지금 이거잖아요. 정치적으로 이용하면. 제가 좀 자료를 이렇게 살펴보니까 우리 전라북도가 대한민국의 면적으로 보면 한 16% 되고요. 인구 숫자로 보면 2.4%, 지역구 한 10석, 경제성도 3% 이하고, 과연 중앙이라고 하는 서울에서 전북은 어떤 존재일까? 신영대 의원님, 국회의원의 배지를 달고 계시는데 그 배지의 무게가 다 똑같아야 되는데 전북의 배지여서 조금 다른 게 있습니까?
네. 있죠, 사실. 저는 예를 들면 수도권 국회의원들 보면요. 지역 현안을 챙길 거의 없습니다. 서울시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뭘 하겠어요? 지역에, 예를 들면 서울시 국회의원들이 지역에 현수막 걸리는 보면 이런 거 걸어놓습니다. 어디 초등학교, 뭐, <laughs> 스마트 칠판 1억 2천 예산 확보 이런 거 걸어요, 서울 국회의원들은.
네네.
근데 지방 국회의원들, 특히 전라북도는 그건 눈에 보이더라도 않죠, 사실은. 그냥 알아서 하는 거고, 실제 대규모 국책사업에 대해서 정부에서 빠지지 않게끔 집권 여당일 때는 대통령실을 설득하기도 하고 직접 장관을 설득하기도 하고 이렇게 이런 공감들을 만들어 나가고 이것을 국가 예산으로 넣게 하고 이렇게 해왔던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중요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뭐냐면 결국은 지역의 문제는 지역에서 고민을 하고 이 고민의 결과물을 제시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 민주당 정부는 그게 일정 정도 반영이 됐다는 겁니다. 재생에너지 자립도시를 어쨌든 대통령이 오셔서 선포해 주셨고 재생 인프라를 깔겠다고 선언했고 그리고 실제 그런데 이것들이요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 딱 첫 번째 멈춘 게 하나 있습니다.
아, 문재인 정부에서는 반영이 됐다. 예.
송전선로, 송변전선로를 연결해줘야만이 이 새만금 사업단지의 기업들이 입주를 해서 전기 쓸 텐데, 전기를 쓸 텐데 전기 재생 생산하기도 하고 요게 송변전선로 1차로 사업자를 우선 협상자를 정해놓고 멈춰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로는 게 지금 현재 SOC 사업 예산을 삭감한 겁니다.
예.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좋은 제안, 정책 제안한 것은 전북의 몫. 새만금 발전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건 우리 몫. 이거를 어느 정부가 잘 받아주느냐. 저는 문재인 정부 잘 받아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딱 발목이 잡힌 게 윤석열 정부 들어서부터 발목이 잡힌 겁니다, 지금.
예, 네. 정 의원님, 이렇게 짧게 해주시고 좀, 예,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아이, 예.
제가 쌍발통 정치 지금 10년 외쳤잖아요.
예, 예.
올 4월 달에 폭삭 망해버렸어요.
<laughs> 활동 잘 굴러왔는데 노력 열심히 했는데 그렇다는 말씀이신가요?
4월 달? 4월 달, 아니, 4월 정말 7년 연속 예산결산위원을 제가 하면서 우리 당의 동행의원 10명까지 만들면서 굉장히 신경 많이 썼어요. 그래서 6조 원을 9조 원까지 만들어내는데 제가 만든 게 우리 당이 협조하고 민주당과 함께 만들어냈어요. 저는 이제 전국구 의원으로 전라북도에 서울에 있는 전북 출신 30명 정도 되는 사람 중에 n분의 1입니다. 그럼 저한테 무슨 힘이 있습니까? 사실상 그렇게 힘을 실어줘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전라북도에서 한 번이나 해본 적이 있냐고요. 그러고 민주당 발통만 돌아가려고 하니 깝깝하고 답답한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 예를 들어 이 문제가 충청도에서 있었다. 절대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지역에 있었다. 전라북도는 한쪽만 있으니까 한쪽이 잘못하면 이쪽에서는 이쪽에서 공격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서 제가 지금 말씀한 대로 우리 당 의원 5명이 지금 그런 여러 가지 폄훼를 했는데 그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제가 만나고 있어요. 야, 그게 아니다. 이건 국책 사업이다. 전라북도 사업이 이 9조 원 나간 게 잼버리와 관계없었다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 사람들한테 여기 와서 사과하라. 자기가 그 책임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거 만들 수는 없지만 이번 예산 만드는 데는 브레이크를 걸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다 하고 있다고요. 그러면 이런 얘기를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이쪽 발통이 해야 되거든요. 이쪽 발통에 힘을 실어줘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전라북도에 지금 10여 년 동안 제가 한 번 당선된 거 빼놓고는 뭐 힘이 있냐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위기지만 항상 이 위기는 또 기회를 만들 수 있는데 과연 어떻게 기회를 만들 것인가를 전략적으로 전라북도는 꼭 생각해야 된다. 아까 오 교수님 말씀대로 이번이 오히려 그러한 여러 가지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러한 이번 기본계획이 새로 세워진다고 하니까 그런 준비를 또 우리가 해야 된다.